오늘은 추자도의 봄 참돔, 봄의 전령사, 어, 대물 참돔을 대상 어종으로 해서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거 포인트는, 어, 참돔에 아주 적합하고 또 참돔들이 잘 나오기로 유명한, 어, 삼봉여 포인트입니다. 어, 오늘은 한 끝썰물이 아홉 시 반 정도까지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어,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참돔 낚시에 임해 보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삼봉여 볼, 본류가, 어, 아직까지는 연등 쪽으로 휘어감는 그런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이 썰물 조류가 조금 약해지면, 어, 절명여 좌측 바깥쪽으로 비스무리하게 뻗어나갈 때 그때 입질이, 어, 찾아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원래 썰물이 너무 강하면, 어, 참돔들이 대상 어종들이 입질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어, 용승 조류와 부딪혀서 나가는 센 조류가 적당히 죽어주면서 정리가 될 때 그때 입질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추자도에서 참돔을 대상 어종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어, 원더랜드사의, 어, 그랜드마스터 투 오공대 어, 이 호 상당의 낚싯대지만 길이가, 어, 오 미터로 다소 짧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묵직한 참돔 장비를 좀 하루 종일 종일 낚시하는데도 큰 무리 없이, 어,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요. 어, 릴은 오천 번 스피닝 릴에 이 점 오 합사를 한 이백오십 미터 이상, 어, 넉넉하게 감아놨습니다. 대물 참돔 낚시는 본류에서 직접적인, 어, 낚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금 멀리 흘려주면 아무래도 한 마리 정도는 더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지가 있기 때문에 원줄은 좀 넉넉하게 건사를 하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지금 찌는 반유동, 어, 사 호, 순간수중도 사 호고요. 반유동으로 이곳 삼봉여에서 아침, 어, 참돔 낚시를 진행 중인데, 어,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봄에 완연하게 들어선 계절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예년에 비해서 수온이 안정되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안정세로 돌아서고 약간은 반등을 했더라도 예년에 한참 못 미치는 십일 도, 십이 도를 넘지 못하는 수온이기 때문에, 어, 바닥층에서 조금 먹이 활동을 하고 있을, 어, 대물 참돔을 한 마리라도 꼬드기기 위해서 좀 바닥층을 노리기 위해서 좀 무겁게 반유동으로 했고요. 일단은 이따가 해가 뜨고 좀 활성도가 올라간다 싶으면 고부력 전유동이라든지 잠길조법이라든지, 어, 여러가지 필드 상황에 맞게 채비를 운영해 가면서, 어, 봄 참돔을 맞이할 준비를 단단히 해보겠습니다. 어, 목줄은 오 호, 어, 감성돔 바늘 십 호로 마무리해서 지금 캐스팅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꾸준히 밑밥질을 하다 보면 형성되는 밑밥띠를 거꾸로 거슬러 올라오는 대형급들의 참돔의 습성을 잘 이용해서 낚시를 한다면 아직 완연하게 참돔들의 계절은 아니게, 아닐 수도 있는데 계절이 계절인 만큼 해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줌 마려운데 오줌도 안 싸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말이야. 한 마리 와야지. 왔다. 왔어요. 와, 사이즈 좋아. 와, good size.
아, 와, 일 점 이오 대인데 큰일 났다. 일 점 이오 대에 삼천 번 내린데. 야, 빠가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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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새끼, 일로 와. 아, 내 거야. 한 칠 자 내지 팔 자 돼요. 아, 팔 자까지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원줄 합사 이 호에 목줄은 오 호예요. 낚싯대가 일 점 이오 대라서 먹은 것 같아. 여에만 안 들어가면 넌 죽었지. 팔 자까지는 안 되고 한 육십오에서 칠십까지는 되겠네요. 와, 칠 자는 될 것 같고. 아싸, 앵글 잡혀요. 으쌰. 발 앞에 왔을 때 조심해야 돼요. 내려가야 되는데 턱이 있어서 일단 띄워놓고 내려갈게요. 육자급은 확실히 넘을 것 같아요. 무게감이. 아, 와, 좋다. 그래, 참돔이 있지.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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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뜬다. 아까 터진 것도 이 정도 씨알일 텐데. 팔자 되겠다. 팔자. 팔자 되겠어요. 팔자.
오케이. 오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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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졌다, 뜰채. 오우. 와, 씨. 오우. 와, 뜰채 부러졌는데? 아. 으쌰. 아, 뜰채 부러졌어. 너무 무거우니까. 와. 어, 어, 후레임 부러졌어. 와, 씨. 아! 예? 이게 추자도 참돔! 자, 팔십까지는 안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참돔을 드랙을 잘 안 주는 편이에요. 아, 어후, 정확히 아웃이 됐네. 잘 사용을 잘 해야 돼요. 오, 야. 오. 아, 후레임 하나 더 있어요. 저는 항상 칠십육 점 오. 빵이 좋다, 빵이. 자, 추자도 올해 어, 봄 대물 참돔 시즌에 어, 마수걸이입니다. 한 발 앞서서 한번 와보, 와봤던 게 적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자 참돔! 한 마리 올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막, 어, 근데 너무 뻘물인데. 물이 더 뻘물 됐네. 이거 안 되겠네요. 물색이 아니에요, 물색이. 와, 물색 조금 더 탁해진 게 보이나요? 와, 물색 너무 탁하다.
여기 대략적으로 십칠 미터 정도 나오네요. 전방 한 오, 육십 미터 정도 갔을 때 한 십칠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중물에. 근데 조류가 더 빠르거나 더 느리거나 했을 때 어느 정도 과감은 필요하겠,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그렇고, 어, 끝설에도 그렇고 한 십칠에서 십팔 이 정도 줬을 때 입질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추자도 갯바위에서 여러분들께 철수 전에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때 이른 어떻게 보면, 어, 철에 맞는 참돔 낚시를 와봤습니다. 근데 아직은 막바지 영등철에 아직 머물러 있는 추자바다의 물색과 수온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 않아도 오늘은 단 한 마리의 참돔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말았는데요. 처음에 받았던 입질은 어이없게 목줄이 끊어지는 바람에, 어, 얼굴은 보여드리지는 못했고, 이렇게, 어, 참돔이 추자 저녁에 낱마리성으로 시작되는 걸로 봐서는 조금 더 물색이 돌아오게 되면 여기저기에서 많은 마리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진 추자바다에서 멋진 구독자 여러분들과 멋진 소통으로 하루 즐거운 낚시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더 좋은 갯바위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쥐어 짜는데도 안 물어주냐. 야, 없다 없어. 없다 없어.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야, 채비 꼬였었네. 아, 집에 가라는 뜻인가 보네요. 집에 가라는 뜻이야. 채비가 꼬였었네요. 아이고, 와, 손 찬 거 봐.